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살펴봤을 때 매년 이억 달러에서 삼억 달러 정도 현금이 유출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활동에서 아까 살펴봤듯이 자본 지출이 매년 삼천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 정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럼 저희가 영업현금 흐름과 자본 지출을 합해서 매년 삼억 오천만 달러, 보수적으로 사억 달러가 나간다고 생각을 해볼 때 현금이 십 달러가 있었으니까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앞으로 이 년 정도 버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에 조비는 토요타 자동차와 주식 매입 계약을 체결했고 토요타는 오억 달러를 투자할 것으로 약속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에는 공모를 통해서 약 이억 이천백팔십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다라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조비항공은 아직까지는 상업화 단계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토요타의 지원을 받게 된다면 조비항공은 안정적인 자금 확보와 함께 더욱 강력한 기반을 구축할 수 있겠죠. 오늘은 미래의 교통수단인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이브이톨을 개발하는 조비 에비에이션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은 무려 십 년 넘게 이브이톨을 연구하고 테스트해왔다고 합니다. 이 항공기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먼저 조용하게 이착륙을 하고 하늘 위를 날 때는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조종사 한 명과 승객 네 명을 태우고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비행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일 회 충전으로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하니 도심 교통에 완전히 최적화된 항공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은 이미 천 번 이상의 테스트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해요. 에프에이에이, 미국 연방항공청의 인증 절차에서도 중요한 단계까지 도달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가 첫 번째로 공식 인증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니 정말 주목할 만한 기술력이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자사 항공기를 직접 소유하고 운영할 계획이라고 해요. 앱 하나로 간편하게 예약해서 도심에서 하늘길을 열어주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미국 국방부에서 첫 번째 비행기를 납품했다고 해요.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반인을 위한 상업용 서비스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니 진짜 곧 만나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혁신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회사는 이천구 년부터 연구개발에 전념하면서 큰 손실도 감수해 왔어요. 지금까지 누적 적자가 약 십이억 달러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투자가 결국 미래를 위한 기반이 되겠죠. 조비는 이천이십팔 년 이전에는 이익을 내지 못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즉, 회사는 앞으로 몇 년간은 적자 상태가 계속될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조비가 향후 십 년 내에 연간 매출 사십억 달러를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의 이천이십삼 년 기준 텐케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Components of Result Operation이라고 조비의 운영 성과를 이루는 다양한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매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Flight Service, 비행 서비스 수익으로 구성이 되어 비행 서비스 수익은 주로 다양한 국방부, 디오디 기관을 대상으로 수행한 고객 요청 비행 및 기지 내 운영에 대한 대가를 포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조비의 각종 운영 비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비행 서비스 비용이 있습니다. 비행 서비스 비용은 주로 비행 지원 및 유지 보수, 인력과 관련된 비용, 지원 항공기와 관련된 비용, 예를 들면 임대료나 연료 등이 있겠죠. 자본화된 지상 지원 장비의 감가상각비, 그리고 비행 서비스 수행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항공기 전력 비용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행 서비스 비용에는 항공기와 항공기 부품 제조 비용이 포함되지 않고 이런 비용이 발생할 시에는 연구개발비로 처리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연구개발비 살펴볼게요. 연구개발비는 인건비와 장비 및 자재 비용, 감가상각비 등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구개발비는 Agility Prime 프로그램과 같은 정부 보조금 형태로 받은 금액에 의해 일부 상쇄된다고 합니다. 조비는 항공기 엔지니어링 및 소프트웨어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직원 수를 늘리고 차세대 항공기와 기술을 계속해서 탐구하고 개발하기 위해서 연구개발비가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판매 및 일반 관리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조비는 운영 지원과 사베너스 옥슬리법 및 기타 에스이씨 규칙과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추가 인력 및 컨설턴트를 채용함에 따라 판매 및 일반 관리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Result of Operation에서 조비의 손익계산서 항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매출 항목 살펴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행 서비스 수익으로 어, 매출이 발생했는데요. 저희가 아까 살펴봤듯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미국 국방부에 처음으로 비행기를 납품해서 매출이 발생했다고 확인을 했었죠. 그래서 비행기를 납품했으니까 비행 서비스 비용 또 함께 발생을 했을 테고요. 그리고 전년 대비 연구개발비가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판매 및 일반 관리비가 십 퍼센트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알앤디 비용과 판매 및 일반 관리비가 전년도에 비해서 증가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구개발비의 증가 요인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항공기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개발, 제조 공정 개발 및 인증을 지원하기 위한 인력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토타입 개발 및 테스트에 사용된 자재량 또한 증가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판매 및 일반 관리비의 증가 요인도 살펴봐야겠죠. 어, 아이티, 법무, 시설, 인사, 재무 등 운영 성장을 지원하기 위한 인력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무, 회계 및 채용과 관련된 전문 서비스 비용 또한 증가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알앤디 비용 그리고 판매 및 일반 관리비가 증가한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매출에서 각종 비용들을 빼면 영업 손실이 발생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사억 칠천만 원 정도 적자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조비 에비에이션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적자 상태로 회사 내부에서 이익을 창출하지는 못하는 상태로 확인이 되는데, 그렇다면 조비 에비에이션은 어떻게 자금을 조달을 해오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금 조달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Liquidity and Capital Resource에 조비 에비에이션의 자금 조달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먼저 조비는 창립 이래 순손실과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출을 경험해왔고, 지속 가능한 상업 운영을 성공적으로 시작하기 전까지 이러한 손실과 현금 유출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조비의 운영 자금은 주로 합병과 주식 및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마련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창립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했다고 합니다. 합병을 통해서 십억 육천칠백구십만 달러 조달을 했고요. 그리고 합병 이전 전환 우선주와 전환사채의 발행으로 팔억 사천삼백삼십만 달러 자금을 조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델타에게 주식 및 warrant를 발행해서 육천만 달러, 특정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 직접 공모로 일억 팔천만 달러, 에스케이티의 주식을 발행해서 구천구백구십만 달러를 자금을 조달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현금은 이억 사백팔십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 시장성 유가증권은 팔억 이천팔백이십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단기 시장성 유가증권은 현금과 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 십억 정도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비의 어, 이천이십삼 년 기준 현금 흐름표 확인해 보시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적자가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 살펴보시면 시장성 유가증권의 매각 및 만기 도래로 인한 수익, 그리고 시장성 유가증권의 매입으로 인한 큰 금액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기업의 투자에 사용한 자본 지출은 약 삼천육십만 달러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약 오천사백구십만 달러로 확인이 되죠. 그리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을 확인해 보니까 여기 보시면 아까 Liquidity and Capital Resource에서 합병을 통해서 약 십억 달러 정도 자금을 조달받았다고 했죠. 그 모습이 여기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합병을 통해서 약 십억 달러의 자금을 조달받은 내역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약 이억 팔천만 원 정도가 확인이 되는데요. 이 내역을 한번 살펴보니까 Proceeds from issuance of common stock in private placement라고 나와 있어요. 기업이 공개 시장을 통해서가 아니라 특정 투자자나 기관에 주식을 직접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주식은 일반 대중에게 판매되지는 않고 사전에 선정된 소수의 투자자에게 판매가 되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식 발행을 통해서 약 이억 팔천만 원 자금 조달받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합병을 통해서 약 십억 달러 자금을 조달받은 내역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재무상태표 확인해 본 결과 조비의 총 자산이 약 십이억 달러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현금이 약 이억 달러, 단기 투자 자산이 약 팔억 달러로 이 short-term investment도 현금이라고 한번 간주를 해본다면 조비의 현금이 십억 달러로 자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현금 흐름표로 돌아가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살펴봤을 때 매년 이억 달러에서 삼억 달러 정도 현금이 유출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활동에서 아까 살펴봤듯이 자본 지출이 매년 삼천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 정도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럼 저희가 영업현금 흐름과 자본 지출을 합해서 매년 삼억 오천만 달러, 보수적으로 사억 달러가 나간다고 생각을 해볼 때 현금이 십억 달러가 있었으니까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앞으로 이 년 정도 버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영상 첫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조비항공이 이익을 내지 못할 거라고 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볼 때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오 년이 남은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영업현금 흐름, 현금 지출과 자본 지출을 합해서 매년 나가는 금액인 사억 곱하기 오 년을 하면 앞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조비가 최소 이십억은 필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회사가 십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추가로 조달해야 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긍정적인 점은 조비항공에게는 신뢰할 수 있는 후원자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토요타인데요. 토요타는 조비의 전기 에어택시 인증과 상업적 생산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오억 달러를 추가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투자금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질 예정이고 이를 통해서 토요타의 총 투자액은 팔억 구천사백만 달러에 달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조비의 텐큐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Liquidity and Capital Resource 부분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기준 조비는 현금이 일억 오천삼백십만 달러, 그리고 단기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투자가 오억 오천칠백칠십만 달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 약 칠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에 조비는 토요타 자동차와 주식 매입 계약을 체결했고 토요타는 오억 달러를 투자할 것으로 약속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에는 공모를 통해서 약 이억 이천백팔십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다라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어, 현재 조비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으로 현금이 약 칠억 달러 정도 있는데 토요타가 오억 달러를 투자해준다고 하였고, 그리고 공모를 통해서 약 이억 달러 정도 또 자금을 조달받았으니까 앞으로의 운영에 차질이 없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조비항공은 아직까지는 상업화 단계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토요타의 지원을 받게 된다면 조비항공은 안정적인 자금 확보와 함께 더욱 강력한 기반을 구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조비항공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더욱 키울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토요타의 전략적인 지원을 통해 조비항공은 기술 혁신과 시장 확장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고, 이것은 결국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장기적인 수익 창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비항공의 재무제표 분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전기 항공기를 활용한 에어택시 서비스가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은 최근 두바이와 육 년 독점 계약을 체결하면서 에어택시 서비스를 선보일 준비가 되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두바이에서 전기 항공기를 이용한 에어택시 서비스가 시작될 예정이라고 해요. 두바이 국제항공에서 팜 주메이라까지 이동할 때 자동차로는 사십오 분이 걸리지만 전기 항공기라면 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조비의 이브이톨 항공기가 비행기, 헬리콥터, 그리고 날아다니는 자동차의 특성을 모두 결합해서 설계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리고 미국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에어택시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에이는 이노베이트 이공이팔 계획을 통해서 미국 내 에어택시 산업의 경쟁력을 키우고 이를 바탕으로 더욱 많은 국가에서 도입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 조비는 이 새로운 항공기의 인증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조비 에비에이션의 미래는 더욱 기대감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시작되는 첫 번째 에어택시 서비스, 그리고 토요타의 추가 투자까지 조비는 지금까지의 도전 과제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혁신적인 항공교통수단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직 초기 단계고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많은 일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조비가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하고 그 여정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많은 기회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여러분도 조비 에비에이션의 성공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이브이톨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이 혁신적인 여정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